비교는 불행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끊임없이 비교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성적, 외모, 재산, 자녀, 집. 비교는 우리 사회의 기본 언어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법륜스님은 말합니다. 비교는 현실을 왜곡한다. 남보다 부족하다는 생각은 결국 내 마음의 불만을 키우고 내가 가진 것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비교의 습관은 행복을 앗아가는 가장 교묘한 도둑입니다. 비교는 성장의 동기가 아니라 자기 혐오의 시작이 되기 쉽습니다. 오늘 하루 남이 아니라 어제의 나와 비교해보세요. 조금 더 인내한 나, 조금 더 따뜻한 말을 한 나, 그게 진짜 성장입니다. 행복은 위를 올려다볼 때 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자신을 인정할 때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